뭐 불편한 거는 말도 못하죠. 비 오면 이게 새고 자면은 이게 천막이라 바람이 들어와서 추워요. 겨울에도 이제 어떻게 이제 뭐 연탄이나 펴갖고서 이제 어떻게 뭐 춥지 않고 살죠. 여기서 참 살기 힘들어요. 이제 건축 일하다가 이제 그 계단에 떨어져 갖고 다리가 아파갖고 그래서 이 다리를 못 써요. 그것도 돈이 있어야 가죠. 돈이 없으니까 못 가는 거죠. 보증금 500이 있어야 돼요.